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무릎 부상을 당해가지고 축구 유튜버인데 여러분들한테 축구 영상을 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약간 요런 생각을 해가지고 새로운 캐릭터를 조금 등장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이제 축구 컨텐츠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예정이고,
아, 늦었어요. 아, 빨리 오시죠.
아예 아직 시간이 남아서 그 누군지 인사도 좀 해줘야죠.
인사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명싸커에서 준PD를 맡고 있는 준PD입니다. 띵. 아니, 오늘 그 명싸커가 이제 다리가 안 좋아서 저보고 이제 뛰라 그래가지고 일단 플랩으로 한번 이제 풋살을 한번 하러 왔습니다. 뭐 재밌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오디오 물렸어. <laughs>
날씨가 검하네요. <laughs> 선글라스 딱 안 보여.
아니 근데 이거 왜 쓰고 있는 거야?
에? 아니 또 컨셉.
오늘 착장이 멋있는데 그 한번 소개 좀 시켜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네. 요게 이제 이거 아시죠? P.
아, 예. 이거 포그바 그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거 포그바 때.
그건 얼마예요 이거는?
이거요?
네.
이건 저 받은 거라
<laughs>
사실 돈으로 값어치를 매길 수 없네요. 네.
오케이. 그냥 바지는요?
바지요? 바지도 사실 포그바 받았어요. 이것도.
이거 근데 포그바 같지 않아?
<laughs> 이것도.
이건 포그바 같지 않은데?
아 근데 세트예요 이게 두 개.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세트. 그다음에 이제 네, 값으로 매길 수 없고, 그다음에 이제 양말.
이것도 값으로 매길 수 없다? 네. 양말은?
양말 이거 90 플러스인데 이것도 사실 받았어요.
네.
<laughs> 이것도 받아가지고.
<laughs> 그거 얼마인지 몰라요?
이거요? 양말은 잘 모르겠네. 받은 거랑.
네.
그리고 이제 이걸 제가 샀습니다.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풋살화 미즈노 건데 미즈노가 좀 저한테 편해서.
아니, 선글라스랑.
야, 이거 고글 선글라스 아니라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물안경인 줄 아는데 아니야. 물안경 아니고 이거 그 인터넷에서 이거는 한 3만원 돈 합니다.
그건 얼마예요? 3만원?
네, 3만원.
3만원이라고? 아니 따봉 좀 그만.
한 26,000원 정도?
야, 그 막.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첫 쿼터는 워밍업식으로 서로 볼 돌리면서 얘기 많이 해주세요. 같이 콜 많이 해주세요. 콜 많이 해줘. 아, 까비 까비. 사이드 할게요. 아, 바람 많이 미끄러워요. 발 조심. 자, 마무리. Good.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안 다치게. Good. 자, 조심 조심. 자, 쿼터 종료하겠습니다. 자, 휴식 5번, 6번 할게요. 휴식 5번, 6번.
그래도 다들 볼 차셨던 분들인가 봐.
그러니까 확실히 중급은 근데 조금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확실히 다르다.
그래도
그래도 이제 볼 좀 찼다고 동네에서. 그리고 자신감 있는 사람들.
약간 자신감 있는 사람들이
자신감 있는 사람들. 아, 이거 뭐 플랩 광고는 아니에요.
많이 해주자. 아, 나이스. 뒤에 온다. 조심 조심. 좋다.
다시.
수비 안 하네.
발 조심, 발 조심.
자, 쿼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조끼는 색깔별로만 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나 말고 다른 사람 찾아봐. <laughs> 안 될 것 같아.
까비.
아, 무릎도 너무 아파.
잘 줬는데. 까비 까비.
씨.